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천 신흥동 더블 역세권에 있는 신축 오피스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입구 들어서면 넉넉한 수납장과 신발장이 있고요. 14층에 36세대입니다. 주차는 자주적으로 100% 가능하고요. 이마트도 도보 5분밖에 안 걸리고요. 시장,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인하대 병원까지 인프라도 잘 형성되어 있는 집입니다. 제1, 제2 경인고속도로도 인접해 있고요. 방 3개, 방 2개, 평수는 27평에서 32평까지 다양한 평수의 집입니다. 여러분, 내 집 마련 신용점수 낮거나 기대출 있어서 망설여지시나요? 기대출 있으시면 먼저 갚아드리고 신용점수 올려드려서 안전하게 진행 도와드립니다. 현재 고금리 대출 1금융권으로 갈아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집 담보대출보다 저렴한 3%대로 1금융권으로 최대 1억 원까지 대출 가능하게끔 도와드릴 수 있고요. 신용점수는 올리고 월 납입금은 내리고, 저희 고객님 중에서 고금리 대출 5천 있으셨던 분이셨는데 신용점수 저희가 올려드려서 9천 대출 받아서 입주금 해결하셨고요. 고금리 대출까지도 해결해 가셨습니다. 전세 이자와 고금리 대출 이자로 남의 지갑만 채우셨던 고객님, 이젠 내 집 마련과 저금리 대출로 내 지갑만 채우고 계십니다. 4대 보험 미가입자, 기대출자, 저신용이신 분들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다른 곳 가셨다가 구결되셨는데 영상 보시고 혹시나 오셨다가 집 계약과 대출까지 해결해 가신 고객님들, 이 모든 게 집 계약뿐 아니라 전문 대출팀이 따로 있어서 가능하게끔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난 안 될 거 하지 마시고 상담 환영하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상담하신 날 그날 바로 부탁드릴 수 있습니다. 전문 대출팀이 있는 부동산 집파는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